네, 안녕하세요. 최현주원입니다. 자, 오늘은 25년도 토지의 지가 상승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토지는 가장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미리 사놓고 기다리면은 분명히 토지의 가치는 오른다라고, 그것도 복리로 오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를 이용해서 현재의 감정가 대비해서 굉장히 싸게 반값 이하로 살 수 있다면 분명히 손해가 나지 않는 그런 연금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자 합니다. 자, 전국의 지가 변동률을 이야기하기 전에 과거에 연간 전국 지가 변동률을 나타내는 표를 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자료이고 2011년도부터 2023년도까지의 자료입니다. 25년도의 자료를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텐데, 보시면 전국의 지가 상승률 수준이 어떻습니까? 보게 되면은 지금 적게는 한 0.1%대에서 지금 높게는 4.5%, 4%대, 4.6%까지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금리, 그러니까 돈의 가치에 따라서 이 수준이 바뀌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한 3%대 정도 간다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필지마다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이나 지목에 따라서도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토지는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는 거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계 경제에서 경제 성장률을 플러스 한 2에서 4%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고, 물가 역시도 그런 약간의 인플레이션이 있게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죠. 물가의 반대가 돈의 가치, 금리이기 때문에 금리와 반대로 그 토지의 가치도 변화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25년도의 지가상승률을, 변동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게 되면 각 지역마다 다 다르긴 하지만 전국적으로 이거는 이제 상반기의 지가 변동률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1.05%이고요. 수도권은 1.4%, 지방은 0.4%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 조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색깔이 좀 진할수록 지가 상승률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이 1.73%이고요. 경기도가 1.17% 정도 되고 인천이 0.5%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게 상승률이 보였던 데가 충북입니다. 그래서 충북이 0.6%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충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남이 0.56%, 대전이 0.55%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경북이 0.46%, 이렇게 되고 부산이 0.7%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도 그 연도별로 지가 상승률을 봤는데 지금 이 국토교통부에서 집계한 이 통계 자료를 봤을 때 반기별 전국 지가 변동률을 보게 되더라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떨어질 데가 없죠. 기본적으로 토지 또는 지가가 그 지가의 변동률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지금 2000년도 상반기에 비해서 상반기 이후에 계속해서 한 2% 정도씩은 상승하다가 우리가 모든 자산이 하락했을 때가 2022년, 23년도인데 그때도 그 이제 평균적으로는 0.5%, 5% 정도 떨어진 경우가 많이 있지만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지가 상승률을 이제 고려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지목으로 그 다음에 어떤 용도 지역으로 이제 나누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되질 않았고 지금 25년도 상반기도 1%대가 돼서 22년도 또는 23년도에 약간 하락했던 그 추세에서 약간 반등하고 있는 그런 추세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금리가 더 떨어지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 지가의 상승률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분기별 전국 지가 변동률을 봤을 때 아까 제가 분기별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가 보이죠. 아까 제가 그래서 마이너스 5% 정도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분기별로 봤을 때는 지금 23년도, 22년도 4Q에서 23년도 1Q 이때가 이제 거의 바닥을 찍었을 때고, 그렇지만 이제 그 이후에 금리가 조금씩 뭐 좀 안정화되고 좀 낮아지면서 지가 상승률도 0.5%대 0.6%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앞으로의 기간 동안에도 지가 상승률은 계속 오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전국 전체 토지 거래량 자체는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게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년도에 비해서 그 점점 22년도, 그러니까 이번에 최근에 지가 상승률이 가장 낮았을 때, 그때 이제 금리가 가장 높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금리가 가장 높았기 때문에 토지의 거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태가 지속적으로 가고 있는 거고요. 그러나 우리가 이 토지 거래량과 관련해서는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대책을 좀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농어민들의 어떤 토지 거래에 대한 또 불만이 계속 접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뭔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본적으로 토지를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 금리가 싸지는 방향으로 앞으로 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거래량 역시도 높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일단은 토지는 잘 떨어지지 않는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증명이 된 것 같고요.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제가 이제 농지연금 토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경매를 이용하게 되면은 주택과는 다르게 굉장히 감정가 대비해서 싼 토지를 우리가 매입을 할 수 있고, 토지의 특성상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만 이용을 한다면 토지 또는 농지로 충분히 그 어떤 나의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